안녕하세요. 미스터정입니다. 오늘 그 딱풀로 액괴 만드는 거 하려 했는데 물풀이 없다 보니까 실패해가지고 그냥 액괴 소개할게요. 첫 번째는 그냥 제 거 중에 제일 잘 만든 액괴를 소개할 건데요. 그 미니파크님이 제 친구인데 저희 집에 숙제, 저 그 학교에서 하는 숙제가 있어가지고 저희 집에 왔었어요. 어제. 그때 이 액괴 좋다고 그 영상을 올린다고 영상을 찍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제 만지면 조금 딱딱해졌는데 그 액괴 소개 쪽에 제가 올려놨어요, 이거를. 근데 너무 좋아서 어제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풍선도 잘 되고 어제 만지다 보니까 굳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풍선도 안 돼요. 너무 딱딱해져. 이거 제가 아까 액괴 만들다가 이거를 사용했거든요. 마블링 액괴인데요. 좀 양이 적어졌어요. 완전 샴푸 같아요. 샴푸 마블링 액괴고요. 이거 400원에 살 수 있어요. 야광 액괴도 있는데요. 야광 액괴는 별로 그냥 액괴랑 똑같아요. 너무 이거 마블링이 예쁘고 완전 반짝반짝거려요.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저는 그냥 영상 끝낼 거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